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하현재입니다. <clears throat> 썸네일은 보고 들어오신 거죠? 이거 요새 근래 라이브만 하다 영상을 찍으려니까 조금 어색합니다. 썸네일 한번 크게 화면 다시 보실게요. 현지 납치, 감금 신고 중 100건 묘연, 대사관 뭐 했나 맹표. 근데 저기 현지 납치, 현지 납치, 현지 납치. 저는 이제 그 현지가 그 현지인 줄 알았습니다. 실제로 이제 뭐 저기 이쪽 오늘 뭐 기사 내용으로 보면 이게 뭐 무슨 내용이냐 그러면 아시죠? 예. 어디야? 캄보디아 내용입니다. 캄보디아 내용에 실제로 뭐 현지 납치? 현지 납치. 감금 신고 중 100건 묘연, 대사관 뭐 했나 맹폭. 오늘 이제 뭐 감금 피해자들이 대사관을 도움을 받을 수 없다는 증언이 이어지고, 아 이거 어디더라? 하여튼 캄보디아 현지 국정감사에서 질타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대사관의 부실한 관리와 늦은 대응이 도마에 올랐다고 합니다. 일단 현지 그 현지 그 뭐 여러분들 생각의 현지는 좀 이따가 얘기를 하고, 실제로 저기 재외국민 모르겠습니다. 제가 해외 그래도 저 2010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14, 5년을 해외에서 횟수로 근무를 했었는데 재외공관, 대사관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 국내보다, 국내 정치인들보다 더, 제가 겪은 게 특수한 상황일지 모르겠지만 대사관에 있는 말단 직원이 갑입니다. 갑. 뭐 여러분들이 이제 일상적으로 그 동사무소나 보시던 그 직원분들의 그 마음가짐하고는 틀립니다. 거기는 특히나 이제 우리나라, 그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상당히 뭐라고 평등해졌고 국민 인권이 많이 올라갔죠. 근데 외국의 민주주의나 외국의 사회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후진국일수록 이제 군인이나 경찰의 권력이 세고 공무원들의 파워가 강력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재외공관 내 직원들 역시 국민들, 뭐 해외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 여행객 혹은 뭐 파견인 아니면 뭐 실제로 이제 근무하시는 분들에 대한 대응이 우리가 이제 국내에서 그 동사무소 갔을 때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하물며 아까 그 기사에서도 어떤 얘기가 있었냐 그러면 저기 최근에 범죄단지 웬치를 탈출한 우리 국민이 대사관에 도움을 요청했지만 업무 종료를 이유로 외면당한 사건도 있답니다. 저기서는 실제 재외공관 대사, 하물며 지금은 이제 그 대사도 지금 없고 대사 대행이 있긴 하죠. 대사 대행이 있습니다. 하여튼 실제로 이제 저건 비단 이번 저 문제는 캄보디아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러고 왜 대사 대행한테 저걸 자꾸 질타를 해요? 대사를 임명하지 않은 그 행정 책임자를 질타를 해야 되는 거고, 뭐 지금 대행이라고 대사 월급을 받질 않을 건데, 수당은 뭐 대사 수당을 받을 수도 있을지도 몰라요. 대사 처우를, 의전은 대사 의전을 받나? 책임 월급이랑 처우는 뭐 밑에 거 저 주면서 대행하면서 욕먹는 거, 요거 분명히 문제가 좀 있는 것 같고, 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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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가면 대통령하고 현 정부에다가 탓을 해야지. 지금도 저 문제에 대해서 전 정부에 대한 탓을 하는 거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뭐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 놀란다고 현지 얘기가 나왔으니까 현지 얘기 한번 해보죠. 지금 참 보수와 진보는 참 뭐가 많이 가치가 헛갈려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진보 진영이 뭐 지키는 거에 대해서는 보수보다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이재명 대통령을 지키고 있고 현지를 지키고 있고. 근데 뭐 라이브를 통해서 몇 차례 얘기를 하긴 했지만 우리 제메이햄은 현지를 버릴 것 같습니다. 버리면 현지가 보복을 할 수 있을 거라 염려를 하시는 분들도 라이브 중에 있던데 그럴 리가요. 무언가를 버릴 땐 멀쩡하게 버리진 않겠죠. 않겠죠. 제 생각입니다. 근거는 없지만 이때까지 이재명 대통령 주위에서 버림받았던 사람의 말로가 그렇게 멀쩡하게 이재명의 곁에 떠난 적은 없습니다.
그러면 뭐 이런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앞으로 두고 보죠. 현지가 계속 이재명 곁에서 살아남을지 아니면 민주당이 얼마나 잘 지켜줄 수 있을지 대한민국 국민들의 의구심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자꾸 숨긴다는 건 뭐 인간이란 존재는 판도라의 상자도 뚜껑 까는데 뭐 조금 지나면 진보 진영에서도 이제 뭐 박지원이도 이제 현지 나오지 말라고 얘기를 한다며요. 그 말 나오면 진보 측 지지자분들도 현지를 내보내라고 목소리를 낼 것 같습니다. 현지 납치로 시작을 했다가 얘기가 뭐 요상하게 흘러갔네요. 아무튼 뭐 오랜만에 영상 촬영이라 가지고 조금 저도 어색합니다. 하여튼 긴 영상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요. 감사한 만큼 사랑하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뿅!